급해지면 안 돼. 구보에선 더 차분하게. 아, 급해, 급해, 급해. 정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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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해. 차분하게 정리해, 차분하게. 첫 걸음에 집중, 첫 걸음. 그래서 그대로 구보세요. 구보. 아, 그렇죠. 차분하게, 차분하게. 됐어. 그거 유지, 그거 유지, 그거 유지. 안쪽 손 이완. 좀 더 확실하게, 좀 더 확실하게, 확실하게. 됐어. 살짝 가볍게. 너무 확 놓치면. 그래서 유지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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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지해. 급해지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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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급해지잖아. 자, 내가 얘기할 때까지 기다리지 마. 그 리듬을 회원님이 세야 돼, 마음속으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점점 빨라지지, 빨라지지. 봐봐. 보폭도 커지고. 근데 지금 마음속으로 내가 원하는 기준이 또 없는 거야. 자, 회원님, 속으로 첫 걸음을 하나, 둘, 셋 딱 정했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계속 회원님이 그 리듬을 찾아야지. 내가 얘기한다고 빨라졌잖아 하면 그제서야 막 줄이려고 그러고 늦어져요 그럼 또 보내려고 하지 말고 회원님이 느껴야 돼. 회원님이 세봐요. 그렇지. 막 완벽하고 이쁜 걸음 안 만들어도 되니까 한번 해볼게. 빨라지면 안 돼, 빨라지면 안 돼, 빨라지면 안 돼. 그렇지. 아, 이거 봐봐. 또 빨라지면 안 돼. 그러니까 그제서야 또 힘을 확. 아, 너무 또 정리가 안 돼서 출발하는 거야. 우리 어제 했잖아. 우리 어제 했잖아. 어제 한 거잖아. 자, 지금 똑같은 시술 똑같이 계속 똑같은 자리에서 반복하죠, 회원님이. 그리고 원이 왜 이렇게 작아? 어딨어? 목적지가 어딨어? 얼마만큼의 원을 그릴 거야? 그냥 대충 이 정도 원 그리면 되겠지가 아니고 회원님 정하라고. 어디서부터 어디로 갈 건지 정하라고. 어떤 리듬으로 어디까지 갈 건지 정하라고. 다리를 너무 뒤로 빼고 있지 마. 너무 뒤로 빼고 있지 마. 말 잘하고 있는데 왜 자꾸 말 계속 건드려? 지금 봐봐. 왜 제적으로 시작했는데 제적으로 안 와? 봐봐요. 리듬 집중하면 내가 가려고 하는 길을 생각 안 하고, 길에 집중하면 리듬 놓치고. 안 돼. 다리 계속 쓰지 말라고. 말이 하게 좀 둬요. 말이 하게 좀 둬. 계속 매 걸음을 박차차고 잡아주고, 매 걸음을 박차차고 잡으려고 하지 말고 말이 하는 시간을 그냥 둬. 말이 하게 둬. 말이 하게 둬. 매 걸음 박차 차려고 하지 마. 필요할 때 해야지, 추진이라는 건. 지금 왜 이게 안 되냐면 매걸음 박차가 계속 건드려, 회원님이.
배를 계속 건드려. 가야 되나 보다, 가야 되나 보다. 근데 sitting이랑 손은 그대로야. 발은 계속 차는데. 그럼 계속 빨라질 수밖에 없지. 회원님이 다리도 좀 가만히 내려. 너무 뒤로 빼지 마, 다리를. 지금 너무 뒤에다 두려고 하는 거야, 종아리랑 박차 위치를.
네.
회원님, 공간이 있어야 돼. 이 말 배에서 내 다리에 공간이 조금 있어야 되는데 공간 없이 그냥 계속 대고 있잖아, 말배를. 필요할 때 해야지, 그거를. 편안하게 내려놨다가 타다가 필요할 때 갖다 대야 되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여기다 계속 대고 있을 필요가 없다고. 지금은 너무 많이 하는 거라고. 자, 그때 내가 다리 풀지 말라고 한 적 있어요, 그죠?
네.
근데 지금은 다리를 풀어도 되는 상황인데 다리 외우지 말라 그랬잖아. 자, 다리 풀어요. 다리 풀고 있어, 가만히. 살짝 살짝 리듬은 집중해. 또 다리에 집중하면 또 차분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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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항상 여기서 하잖아, 실수를. 여기서 지금 몇 번째 속보가 나왔잖아, 그죠? 내가 본 게 지금 한 네 번째, 다섯 번째라고. 똑같은 곳에서 똑같이 실수하는 게, 그죠? 근데 왜 회원님만 몰라?
안
똑같은 실수를 하는 건 실수가 아니잖아, 그거는. 다음번에는 집중해야지. 지금 똑같은 곳에서 계속 이게 나오면 다음번엔 집중을 해야지. 됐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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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지금 회원님이 하는 건 너무 정리에 집중해 있어. 아, 왜 끝까지 가야지? 봐봐, 이게 문제라고. 속보가 나오든 편보가 나오든 왜 길이 바뀌어? 왜 꼭 구보할 때만 그 길을 지키려고 하냐고. 실수가 나와서 속보로 나와도 회원님이 원래 가려고 했던 길은 있어야지. 계속 데리고 가야지, 글로. 왜 회원님이 아, 실수 나왔다 하고서 길도 없어져, 정리하던 것도 없어져. 왜 말이 그냥 왜 방치하냐고, 왜 말을. 아니었어요, 항상? 근데 왜 속보 나왔다고 그냥 놔두냐고. A로 안 가고 있는 말을 그냥 놔두면 안 되지. 자, 만약에 회원님 거기서 속보 나와, 속보 해도 그냥 속보 나와도 끝까지 내가 가던 길은 가야지. 가던 길은 끝까지 가야지. 왜 그게 바뀌냐고. 아까는 또 여기까지 와놓고. 회원님 정지. 회원님 그리려고 하는 그림이 뭔지 저한테 정확하게 설명을 해주고 시작해보세요. 어디서 어떻게 그림을 그리려고 하는 거, 원을.
A에서 15m 멀어졌어요.
그럼 15m면 어디야?
저기 저 가운데 가운데.
그죠? 가운데, 가운데, 그죠? 응. 봐봐, 지금 얘기하니까 지금 정했어. 정해보세요 하니까 지금 정했다고. 아까는 여기 갔다가 여길로 갔다가 여길로 갔다가 다시 일로 왔다가 계속 바뀌어. 매 바퀴마다 바뀐다고.
네.
다시.
실수가 나와도 이 원은 유지가 돼야 돼요. 실수가 나와도 괜찮아. 여기서 또 실수 나오지? 괜찮아. 원은 계속 나와. 그래. 원은 계속 그래. 원은 계속 그래. 그렇지. 그렇지. 살짝만 더 연결해. 살짝 꼭 양손 꼭. 그랬어. 그거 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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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더 유지. 놓지 마. 놓쳐. 더 잡아. 더 잡아. 더 잡아. 더 잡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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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잡아. 그렇지. 그렇지. 괜찮아. 상관없어. 유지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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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림 유지해. 실수 나왔다고 또 회원님이 멍해지지 말라고. 계속 유지하라고. 어디로 가야 돼? 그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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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평보가 나오던 속보가 나오던 그 그림은 유지를 하라고. 그래야 회원님이 집중력이 안 흐트러진다고.
제 집중력. 알겠습니다.
내려보고. 계속 집중을 하고 있어야 돼. 아, 실수했다. 여기에 지금 아, 실수가 왜 나왔지? 이 생각하지 말라고. 집중하라고. 계속 집중. 아, 실수하면 안 돼. 아, 실수, 실수, 실수. 계속 실수만 머릿속에 되뇌이지 말라고. 그렇지. 괜찮아요. 점점 좋아지고 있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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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어디 봐, 어디 봐, 어디 봐, 어디 봐. 이 봐봐. 지금도 내가 어디 봐 하니까 그제서야 딱 요 갈 길을 찾잖아. 왜 자꾸 멍해지? 실수 나오고 멍해. 아, 실수 나왔다 하면 다른 거 생각하지 말라고. 실수 나와도 된다니까.
네.
실수 나오고 어떻게 할 거냐고. 그게 더 중요하다니까. 과정이 더 중요하다니까. 자꾸 왜 결과를 생각하고 하려고 해. 괜찮아. 연습하는 거잖아요. <coughs> 그렇죠. 괜찮아. 정리하고. <coughs> 아까 15m 원이라고 했는데 왜 또 저거까지 가? 천천히, 천천히 정리, 천천히 정리. 괜찮아. 상관없어. 상관없어. 15m 원, 15m 원, 15m 원이면 어디로 가야 되나? 그렇지. 그렇지. 괜찮아. 그대로 보고. 괜찮아. 실수 나와도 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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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급해지지 마. 급해. 지금 급해. 회원님이 마음이 급해. 아, 세우면 안 돼. 막 이런 생각으로 지금 간다고. 아니야. 그림에 더 집중하고 세워도 돼. 정리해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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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평보. 괜찮아. 상관없어. 정리, 정리. 평보. 그래도 15m 원 유지. 평보. 그거 괜찮아요. 실수 나올까봐 막 자꾸 그거 하지 말라고. 이게 저도 똑같거든요. 근데 사실 이게 잘 안 고쳐져. 실수 나올까봐 아, 저 밑에서 코치가 또 소리 지르면 안 돼. 아, 나 잘해야 돼. 이런 생각 안 해도 돼. 괜찮아요, 회원님. 회원님 막 프로 선수 아니잖아. 편안하게 실수 나와도 돼. 회원님. 실수 나와도.
아, 실수 나오면 안 되라는 생각 때문에 자꾸 급해진다고 막 말이랑 같이. 그거 안 해도 돼. 좀 더 차분하게 실수 나와도 되니까 정리하면서 가요. 정리하면서. 오케이, 다시 한 번 더. 그리고 아, 실수 나오자마자 아, 실수 나왔다 하지 말고 다시 정리해야지. 그냥 이 생각을 하면 되지. 아, 실수 나왔다 어떡하지? 이거 이렇게 하지 말라고. 이렇게 다시 한 번 더. 조금 더 연결, 조금 더 연결, 조금 더 연결. 첫걸음에 자꾸 끌려가 회원님이. 그렇지, 그렇지. 정리해서 그렇지. 그렇지. 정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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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 그렇지. 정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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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 빨라진다. 그렇지, 그렇지. 정리, 정리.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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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끝까지, 끝까지 정리, 끝까지 정리. 그렇지. 그대로 구보. 바로 구보. 바로 구보. 정리, 정리, 정리. 첫걸음 정리, 첫걸음 정리. 그렇지, 그렇지. 정리해고. 이 리듬을 놓치지 말고 계속 정리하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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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하면서. 그렇지. 정리하면서, 정리하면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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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케이. 성공. 괜찮아. 칭찬해줘. 방향 바꿔서 조금만 더. 그럼 두 번째 걸음도, 세 번째 걸음도, 네 번째 걸음도 내가 원하는 걸음이 계속 유지가 돼야 되잖아. 그죠? 그럼 정리를 계속 해야 된다고. 아무 멍하니 있다가 말이 하게 두라 그랬지? 가만히 멍하니 있다가 아차 싶은데 막 이러면서 확 이거 하면 안 된다고. 준비는 하고 있어요. 얘가 실수 나올 거를 대비하면서 계속 준비는 하고 있어야 되는데 준비 자체도 안 하고 자꾸 헐렁하게 있으면 안 된다고 회원님이. 멍하니 준비는 계속 하고 있어요. 계속 막으라는 게 아니고 준비는 하고 있어야 돼. 준비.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이건 아니잖아. 준비라는 게 뭐야? 그냥 앉아서 딱 언제든지 딱 명령은 기다리고 있어야 되잖아. 내 자세가 그런 자세가 돼야 되는 거지. 이러고 있으면 안 된다고. 말 위에서. 멍하니 있다가 아차 한 다음에 갑자기 파파파팍 하려고 하지 말라고. 항상 준비 자세는 있어야 된다고. 근데 그 준비가 너무 헐렁한 것도 아니고 너무 세게 하고 있지도 말라고. 가벼운 윤곽에 유지만 하고 있으라고. 내 포지션. 얘가 실수 나오려고 할 때 언제든지 내가 다시 할 수 있게 준비만 하고 있으라고. 오케이, 다시 한 번 더. 안 쓸 거예요. 말이 되게 이쁜 모양 막 이런 거 신경 안 쓸 거예요. 그 감을 조금만 찾아보면. 감. 좋은 느낌을 찾아서 갈 수 있게. 그리고 자꾸 이거 하지 말고 가만히. 그렇죠? 그대로 구보. 차분하게, 차분하게. 자, 회원님이 원하는 구보가 어떤 건지 정해놓고 그림 어디로 데려갈 건지. 그렇지. 그렇지. 변하지 않게 첫걸음에서 계속 변하지 않게 그렇지. 준비만 하고 있다가 약간 이거 약간 이상해 하면 빨리 알려줘. 계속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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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준비는 하고 있고 약간 달라졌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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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케이, 평보. 괜찮아. 칭찬 좀 해줘. 이게 지금 회원님이 집중한 것처럼 보였어, 내 눈에는. 회원님이 계속 집중하면서 자꾸 기다렸다가 느끼려고 기다렸다가 느끼려고 지금 이렇게 타는 게 봐봐요. 말이 계속 뭔가 그죠? 이게 조금만 쉬었다 다시 한번 더. 한 바퀴를 타려고 하지 말라 그랬잖아. 그죠? 원 한 바퀴 그릴 거예요. 그럼 한 바퀴를 다 한 번에 해결하려고 하지 말라 그랬잖아. 한 걸음씩 집중하라 그랬잖아. 그죠?
네.
한 걸음씩 집중을 하라는 게 말 그대로 진짜 집중을 하라고 하는 거지 매 걸음마다 막 이거를 하라는 게 아니야. 집중을 하고 있으라고. 내가 턴 도는 첫 걸음 내가 원하는 포지션에서 원하는 리듬으로 얘가 가는지에 대한 집중력이 필요하다고 해요. 거기서 얘가 약간 벗어나려고 할 때 다시 알려주고 다시 그게 나오면 가만히 있어보라고. 그리고 약간 벗어나려고 할 때 빨리 알려주고. 근데 그 준비 자세라는 게 아까 얘기한 것처럼 회원님이 늘어지거나 너무 힘주고 있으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마리하게 살짝 두다가 얘가 약간 벗어나려고 할 때 알려주고 다시 한 번 더. 첫 걸음에 집중, 첫 걸음에 집중. 그렇지. 정리하고 정리하고. 그렇지. 그렇지. 자, 15m이 또 없어졌지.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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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약간 늘어지면서 빨라져. 그렇지, 그렇지. 조금 늘어지면서 빨라져. 그러면 이렇게 된다고. 계속 내가 말하죠. 늘어지면서 빨라져 100% 이게 나온다고. 왜? 포지션이 바뀌어서 얘가 구별할 수 없는 포지션이 나오고 있어, 점점.
음.
근데 그걸 가만히 두고 있으니까 내가 얘가 포지션이 밸런스가 무너진 상태에서 내가 방향 제시하려고 손 쓰는 순간 그냥 툭 끊겨버린다고. 내 손을 방향성, 내가 방향을 제시할 때 얘가 그 포지션에서 그 에너지를 쓰면서 얘가 그걸 받아내면서 방향을 찾아줘야 되는데 포지션이 무너지면서 무너진 상태에서 손을 딱 써주니까 그냥 툭 하고 끊겨버리잖아, 말이. 자, 다시 한 번 더. 말 밸런스가 무너지는 걸 자꾸 자, 지금도 집중 안 했지. 왜 제적으로 가? 15m 또 어디 갔어? 말 밸런스. 턴 돌 때 손을 너무 많이 쓰면서 말 밸런스가 쏟아지면 안 된다 그랬어. 그렇지. 아니 15m는 어디 갔냐고. 왜 여기만 왜 자꾸 또 쓸까봐에 대한 것만 집중하고 급해. 이렇게 되면 또 서. 자, 봐봐. 지금 똑같은 실수를 또 해. 내가 방금 전에도 한 얘기야. 15m만 어디 갔어요? 그랬는데 또 A 지나가면서 또 그냥 또 집중, 여기에만 집중하는 거야. 그림 어디 갔어 또.
아, 집중력이
그림에 더 집중해봐. 15m 원에 더 집중해봐. 그러면서 회원님 정리를 하려고 해야지. 정리에만 집중하면은 아차 싶어서 숨을 더 쓰게 된다니까. 아, 맞다. 15m 어디 갔지 하면서 더 쓰게 된다니까, 힘을. 더 작게 빨리 만들려고. 아, 커졌다면서 급해진다고, 조급해진다고 빨리 적게 만들려고 원을. 그러면서 온몸에 힘들어가고 팔에 힘들어가면서 땡기게 된다고 말을. 원을 계속 작게 그리려고. 15, 그러면서 정리를 해야지. 15m에 좀 더 집중을 하면서 정리를 해야지. 리듬 정리만 하다 보면은 자꾸 커졌다 확 줄여야 돼. 그러면서 정리가 안 된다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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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평보.
예, 감사합니다.
네? 오케이. 그러니까 회원님 봐봐. 지금 15m에 집중을 하니까 급해지지가 않잖아.
아,
왜? 이게 급해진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15m에 그리다가 약간 내가 집중을 못해서 커지고서 어디 갔어요? 그러면 아 맞다 하면서 이게 급해지면서 세지는 거라고.
네네.
그러니까 이게 내가 원하는 목적지를 보면서 정리를 해야 되는데 자꾸 그것 때문에 급해지고 다급해지고. 이제 봐봐요. 내가 여기 벗어났으니까 빨리 줄이려고 힘이 세지는 순간 말이 늘어지는 것 같이 막 느껴지고 쓸 것 같은 건 또 박차가 세지는 거라고.
아,
그러면서 점점 점점 말을 계속 몰아내면서 타기 시작한다고.
네네.
그래서 항상 시합 뛸 때 그러잖아요. 이 글씨를 읽으라고. 그림만 보지 말고, 그죠?
네네.
이해를 하고 이해도가 있어야 되잖아. 그 포스에 대한 이해도가, 그죠?
네네.
근데 지금 요게 지금 기본 중에 기본이란 말이야. 내가 정해놓은 길을 데리고 다녀야 되는데 정해져 있는 곳에서 내가 딴 데 잠깐 한눈 파는 사이에서 정해진 곳에서 벗어나려고 하면 나도 모르게 확 쓴다고.
아,
그러다 보면 이제 말이 앞으로 못 가고, 그러다 보면 박차가 또 세지고, 그게 악순환이 계속 되는 거야.
네.
오케이, 오늘 마무리해서 좋아요. 아니, 지금 같은 오늘 마지막에 한 그것처럼 정리가 너무, 그러니까 회원님이 여유가 생기니까.